네. 회의, 아니, 좌석, 예, 앉으시고요. 아, 네. 회의 시작에 앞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청래 당대표 공약이었던 평당원 최고위원으로 선출된 박지원 최고위원께서 오늘 처음으로 최고위원회에 참석하셨습니다. 환영하는 마음을 담아 당대표께서 꽃다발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다음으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최고위원들께서는 다 같이 함께 예, 정렬해 주시고 예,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. 예, 추가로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. 저 최고위원들께서는 앞좌석에 착석해 주시고요. 정무직 당직자들께서는 뒤쪽에 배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저 평풍수로 가세요. 박지원 최고는 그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. 아, 저 이거 하니까. 네, 나가세요, 얼른. 네, 저기 대변인들 빨리 나가시고. 네. 네, 그냥 시작하시죠. 사진 찍으세요. 자, 다 스마일. 자, 박지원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? 자, 박지원 그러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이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예. 자리가 정돈되었죠? 네, 오늘은 좀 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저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기 전에 오늘 첫 데뷔를 하시는 박지원 최고위원의 인사 말씀으로 속개를 먼저 해야 되는군요. 죄송합니다. 제 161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.
예, 오늘은 박지원 최고가 먼저 발언하시는데 제가 소개한 이후에 할 테니까 사회자는 잠깐 잠자코 계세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.
오늘은 뜻깊은 우리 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의 날입니다. 또 제가 전당대회 때 공약했던 국민주권 시대에 걸맞는 당원주권 시대를 열겠다. 그런 차원에서 지명직 최고위원은 제가 권한을 행사하지 않고 평당원에게 선출권을 돌려드리겠다. 그래서 평당원 최고위원으로 오늘 박지원 최고위원께서 첫 출근을 했습니다. 먼저 박지원 최고위원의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